그래서 이제 만드신 거는 여기서 이렇게 판매를 하신 사장님께서 쌍용차를 타고 가시대요 이제 적리죠 저기 옛날 엑센트 아닌가요? 아 훈다 아반떼가 여기 이렇게 있네요 옆에 막벤츠 여기 벽에 여기저기 구멍이 많이 뚫려있네요 뭐 수행하느라고 파고 들어간 건가? 아유 고생들 많으셨네 입구미다 들어가볼게요 도시 전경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엄청 예뻐요 야 이거 하나 들어갔는데 50리라네요 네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있으면은 바로 정면으로 도시 전경이 다 내려다 보입니다 아 여기가 되게 예뻐요 저는 굉장히 상막한 그런 것을 기대했는데 아름답습니다 들어가볼게요 뭐 아마 이런 것들은 당대에 세운 은 아니겠죠. 뭐 이천전 전의 자리라고 하니까는 뒤쪽에는 보통 유럽 교회 가면은 비밀 크리스천 교회들 가면 있는 뭐 도망치는 그런 테러고 여기 뭐 예배는 단 있고 별로 안에는 뭐 별거 없네요. 상징적인 공간 공간 자체가 상징적인 곳이라. 베드로 교회 갔다 왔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뭐, 뮤지엄이라고 해가지고, 조그만 박물관이라도 옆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안에도 거의 뭐, 돌로 만들어 놓은 단 하나 있고, 나머지는 뭐, 쬐그만돌 장식 하나 갖다 놓고, 지금 뭐, 엄청 비싸네요. 그, 한 3,500원? 하긴 뭐. 근데 물가에 비하면 싼게 아니라서, 조금 잠깐 한 5분 있다가, 어, 이거 뭐지? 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아, 근데 아무래도 상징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비싸지 않나 싶네요. 구경 잘 했습니다 한번 왔으면 됐죠 뭐그 옛날 엑센트 아닌가요? 옛날 엑센트 같은데? 훈다! 훈다입니다 훈다! 훈다 브랜드 아 안쪽에 털루 장식이 쫙 돼있네 터키에는 되게 옛날 차들이 많이 다녀요 예쁜 것도 많고 80년대 차들 그, 그런 차들 그 옛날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자동차 회사가 없대요 자국에 그래가지고 다 해외차가 굴러다는데 수입차들이 아 훈다 아반떼가 여기 이렇게 있네요 옆에 막 벤츠하고 막 이런 회사들 같이 있는데 와 지나가는데 신기한 걸 봤어요 와 대장간이에요 대장간 여러분 수습니다지 이런데요? 이네워요와 대장간 칼만 들고 요 칼만 들고 계시네요 oh, 와우 wow, 60 years 와, wow, really long time. Yeah, yeah, yeah. 60년이나 하셨대요. 이 자리에서 대장간을 yeah, yeah, yeah. 아. 예, 네, 이걸 가지고 이거 뭐라 그러죠? 삽이 아니라 곡괭이, 곡괭이로만 만들... 때. 오, 엄청 무겁습니다. I see it. it looks wow. It's very sharp. 굉장히 날카롭네요, 끝에는. 그래서 이제 만드신 거는 여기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지 전시를 해놓고 계시네요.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t 와, 구경 잘했습니다. 야, 지나가는데 이런 거참 요즘 최근에 보기가 힘들긴 힘들텐데. 아, 구경 잘했네요. Hi, thank you. Hello. 아, 이쪽에 쭉 이거 철광석 골목이었군요. Hello. Hi, nice to meet you. 여기 커피 한잔권하신데 커피 한잔 마실까요? Thank you. 커피 한 그릇 하요 What is your name? 바럭 바 güzel. 거 l 커피 한잔 주신다는데 마실 봐야죠 아, right. Right. 아 근데 여기 술집이었네술과 발렌타인 같은 게 있구나. 사장님께서 네. 쌍용차를 타고가시대요 like 쌍용 불 You l i 쌍용. 오 o 라 o d 요 한국 차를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하시나요 음. 아, 쌍용 회생이 되고 있나요? 예. 오래 güzel. Very good. 있으니까는 회생하려고 있습니다. 보다 가르. Yeah, brother c o u n 예, No, yeah, he <laughs> said in the World Cup in the soccer game. Yeah, we, yeah, yeah. In 2002. Yeah. Uh, those are really good yeah. games. Yeah. <laughs> uh, thank you. Yeah, I remember that. World Cup the Turkey thank you so much. Yeah, yeah. Van Ivo. Van Ivo, Ivo. Ivo, Ibrahim. So, Ibrahim, nice to meet you. Thank you. Thanks for the coffee. 와우. 세실 캘러. 세실 캘러. 초콜릿까지. Thank you. 결국 다얻도 먹고 잘 다니네요. 아참 죄송하게. 아이, 테이블까지 대쉐킬라. 준비해 주셨습니다. 잘 먹고 잘 지내고 사람들 되게 대화하는 걸 즐기셔가지고 긴 시간 동안 알아듣지 못하면서 옆에서 잘 시간 보냈고요. 이제 커피 한잔잘 얻어 마시고 또 이동을 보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See you next t h <laughs> <laughs> 어, we'll a n k 도 y o u s o m u c h o y o u n e t t I'm e t a e a i u r e w y y y e a h 제기요. 이제 커피를 얻어 마시고 어지러워 가지고 쓰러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갑자기 피를 토하면서 네 저희 어디 뭐 나쁜 영화를 많이 봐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잘 집에 가고 있습니다.